안녕하세요. 혁부축구의 혁부입니다. 드디어 제가 만 명이 됐습니다. 제가 만 명이 되기까지 도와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. 편집을 해줬던 매형, 그리고 우리 친누나, 어, 굉장히 감사합니다. 제가 또 이제 편집자도 뽑아야 되고 아니면 직접 해야 되는 어, 변수가 생겨서 제가 채널 운영하면서 댓글로 많은 질문들을 받았는데요. 제일 먼저 제이케이 아트사커에서 왜 나오지 않느냐, 그게 제일 많았고요. 그 다음 어, 혹시 제이케이랑 싸웠냐라는 소리도 있었어요. 그리고 어, 석구축구하고 발음이 비슷해서 따라한 거 아니냐라는 어, 그런 또 댓글도 있으셨고요. 일단 세 번째 거부터 말씀드릴게요. 석구축구를 제가 따라할 수 있겠습니까? 일단은 석구축구만의 그 석구님의 엄청난 아우라와 그 다음에 어, 재밌으심이 있어서 제가 어디 감히 따라할 수 있겠습니까? 제가 절대 따라하지 않았다는 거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립니다. 일단 두 번째, 제이케이랑 싸웠냐? 제이케이와 사이가 굉장히 좋다는 거, 그 부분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첫 번째, 제이케이 아트사커에서 왜 나오지 않느냐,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음, 먼저 제가 동탄으로 이사 오게 된 점, 그리고 여기에 보시는 것 같이 어린이 축구교실을 제가 운영하게 된 점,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. 제가 사실은 꿈이 이렇게 어린이 축구교실도 한번 운영해 보는 게 저의 어떻게 보면 목표이자 어떤 꿈이었었어요. 댓글로 석구축구 그리고 제이케이 아트사커, 뭐 제이케이랑 싸웠냐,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언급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앞으로 혁부축구에서 어떤 컨텐츠를 올리실 거냐고 물으신다면 저는 일단 재밌는 영상을 많이 올리고 싶고요. 일단 축구에 대한 모든 영상들을 찍고 싶어요. 뭐 예를 들면 축구기술, 축구강좌, 축구 도전, 축구 대결, 어, 축구 예능, 축구 먹방, 축구 실험, 뭐 이, 이와 같이 나열해 볼 수 있겠죠. 앞으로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, 그리고 한 번 더 여러분들 때문에 구독자가 만 명이 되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더 노력하겠습니다. 혁부축구 화이팅! 감사합니다. 먹을 게 있는데 너무 아까워서 먹방을 찍고 있어요. 자, 이게 뭐냐면 귤이에요. 요즘 귤철이죠, 귤. 조생감귤. 자, 조생감귤을 꿀에 버무렸어요. 저희 아버님이 꿀을 하시는데 꿀에 어어어 어. 떨어지면 안 돼. 꿀에 버무린 귤이에요. 자, 먹어볼게요. 어, 자, 내가 어 정신 집중, 정신 집중, 지, 정신 집중. 어. 응? 어, 얌전히 있어. 얌전히 있자. 오케이. 어.
아, 맛있다. 꿀에 버무리니까 너무 달고 맛있어. 음. 오. 오. 여러분들 먹방 재밌으시면 댓글로 많이 작성해주세요. 아, 꿀이 아주 쌉쌀한 게 맛있는데 입에서 촥 퍼지는구만. 여러분들도 집에 꿀이 있으시면 꿀에 버무려서 과일을 하고 한번 먹어보세요. 그냥 아주 꿀맛이에요. 여러분들 좋아요 눌러주세요. 라스트 하나만 더 먹고 끝내겠습니다. 음. 아, 이거 먹고 슈팅 차면 세지겠네. 그냥 무회전을 그냥 정수리 세우고 무회전 차면 찰 수 있나? 다음에 그것도 한번 실험해 볼게요. 여러분들 과일 많이 드시고 감기 걸리지 마세요.